미국 서부 애리조나주에 위치한 세도나는 지구의 전자기적 에너지인 볼텍스가 강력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전세계 명상가들이 많이 찾는 여행지입니다. 세도나에는 볼텍스 장소 외에도 명상을 할 수 있는 장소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세도나 볼텍스 지역 외에 명상하기 좋은 세도나 여행지를 소개합니다. 세도나의 거대한 붉은 바위 사이에 지어진 성당 홀리크로스 채플. 바위를 헐거나 주변 경관을 해치지 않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건물을 짓기 위해 애쓴 흔적이 역력합니다. 모든 사람이 종교에 상관없이 기도하는 곳으로 만들고자 지어진 이 신성한 성당에서 조용히 눈을 감고 내면에 집중하며 기도 명상을 해보세요. 세도나라는 이름이 있기 전 슈네블리가 세도나의 원래 이름이었습니다. 그렇듯 처음 세도나라는 곳이 생겼을 때의 아름다움과 신비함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곳인데요. 양적인 에너지와 조화로운 에너지 모두가 공존하는 곳으로 수백 명이 함께해도 될 큰 바위와 거대한 붉은 바위들이 병풍처럼 늘어서 있어 명상하기 좋은 곳입니다. 트레킹로를 따라 들어가면 바위, 나무, 하늘 모두가 조각처럼 만들어져 있는 마치 동화 속에 온 듯한 느낌을 가져다 주는 곳입니다. 트레킹로 끝까지 올라가서 주변을 돌아보면 천상에 내려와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곳으로 명상하기 좋은 곳입니다. 흐르는 계곡물 사이로 있는 천연 미끄럼틀로 유명한 이곳은 수백만 년의 세월을 거치면서 풍화에 의해 돌덩어리와 암석의 표면이 부드럽게 만들어지면서 이 천연 미끄럼틀이 형성되었습니다. 붉은 바위들로 둘러싸여 미끄럼도 타면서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면 오크크릭 물소리를 들으며 나무 그늘 아래에서 명상할 수 있는 명상 스팟이 있습니다. 인디언 추장들이 제사를 지내거나 기도를 하던 곳으로 인디언들에게 신성시 여겨진 장소입니다. 조용히 자신과 대화하면서 내 안의 답을 찾기에 적당한 곳입니다. 이상으로 볼텍스 장소 외에 명상하기 좋은 세도나 여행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맑은 지구에너지 가득한 곳 세도나에서 명상을 통해 강력한 치유와 힐링 에너지를 체험해보세요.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삶에 대한 꿈과 희망을 품을 수 있는 용기를 줄 것입니다.